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 저희들을 얼마나 존귀 여기시며 얼마나 아끼시며 얼마나 사랑해 주시는지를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이 인생의 삶을 통하여 체험하며 알아가고 알아가도록 도와주시는 성령을 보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자녀들이요 이 세상의 사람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구별되어 택함을 받은 거룩한 성도의 반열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의 삶의 길을 주께서 아시오니 주께서 정하신 그대로 갈 줄 아는, 따라가 순종할 줄 아는 복된 자들 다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하나님의 말씀 나눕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 이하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라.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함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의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본문 이십 절과 이십팔 절에서 우리 주님은 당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있게 될, 예루살렘이 경험하게 될, 예루살렘에 닥쳐올 환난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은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그대로 믿는 성도들만 이 환난에서 벗어나게 만들어 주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이 내용을 믿지 않는 자들이 있었겠죠. 아니 무슨 이 푸른 하늘에 파란 하늘에 무슨 비가 온다는 얘기야. 이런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다 멀쩡히 아무런 일 없이 다 우리가 편안하게 잘 살아가고 있는데 무슨 이런 일이 있게 된다라는 거야.
이렇게 그 누구도 이 예수님의 이런 말씀을 믿을 수 있을 만한 당시의 근거가 없었어요. 모든 게 다 편안합니다. 평안해 보입니다. 안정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유대인들이 뭐 반란을 일으킬 만한 큰 징조 같은 것도 있지 않아서, 아니 이 성 예루살렘이 로마 군병들에 의해서 다 멸망당하게 될 그런 일은 아마 없겠지라고 어느 누구도 예수님의 이와 같은 말을 믿지 않는 자들이 있었겠죠. 그러나 어떤 사람들이 이런 말씀을 다 믿을까요? 바로 어제도 말씀을 나눈 것처럼 당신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서 구별되어 그 세상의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고 박해를 받는 일, 곧 당신의 이름을 증거하는 사람들은, 사람들은 이 말씀을 그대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 성에 거하지 않게 됩니다. 이들은 이 성에서 떠나가게 됩니다. 왜요? 이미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무너졌도다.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김없이 무너진 그 음녀가 지배하는 바로 바벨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의지하여 거기서 나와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와 같은 해를 당하지 않게 되겠죠. 그래서 이 말씀이 그대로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절부터 이십오, 육 절까지 쭉 언급되어 있는 예루살렘 성전의 멸망, 예루살렘이란 도시의 멸망. 여러분 역사 속에서 에이디 육십구 년서부터 칠십일 년까지 사 년간 있었던 유대 로마 전쟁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전쟁으로 말미암아 결국 유대 땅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은 파괴되고요. 그리고 예루살렘 성도 파괴가 됩니다. 그 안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도륙을 당합니다. 바벨론 시대 때만도 아니고 아시리아 제국의 시대 때만이 아니고 바로 이때도 마찬가지였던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거는 이미, 이미 이렇게 되도록 정해져 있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십이 절 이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다. 예루살렘이 어떤 도시였습니까? 하나님을 증거하고 온전히 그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온 세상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전해야 될 성이었는데 그 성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 않았잖아요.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사두개인 등등의 권력자들과 그리고 지도자들이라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해요? 거짓된 증거들만 하고 있었죠. 거짓된 평강을 백성들에게 우롱하며 전해주고 있었었죠. 여기는 평안하다, 안전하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다 라고 했었었죠. 그러나 거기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보내신 당신의 아들 그리스도를 곧 십자가에서 못을 박아 죽이게 되는 포도원의 비유 아시죠? 결국 아들을 보냈는데 아들은 후계자고 그리고 상속자니 죽이지 않고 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 아들을 영문 밖으로 집어 던져서 죽이는 일이 벌어지잖아요. 바로 그 성 예루살렘에 대한 이야기예요. 거기는 멸망당할 수밖에 없음을 증거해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걸 인하여 이런 일이 부딪히, 이런 일이 곧 닥쳐오게 되면은 사람들은 두려워하여 우왕좌왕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그러지 않지. 이 말을 듣고 있는, 이 말씀을 지금 듣고 있는 당시에 우리 주님에 따르던 사람들, 곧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렇지 않지. 이십육 절 보세요. 사람들이 세상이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할 것이다. 너무나 공포스러웠기 때문이죠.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기 때문이라. 그러나 그때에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때 인자가 구름을 타고 온다라는 말씀하시죠. 그래서 구름을 타는 게 아니라 인자가 구름으로, 구름 안에서라는 말인데 구름 안에서 오신다라는 거예요. 구름을 타는 게 아니에요. 인자가 구름 안에서, 그래서 in이라는 전치사가 있는데 그거는 수단이라는 의미도 있고요. 물, 실제적으로 문자적으로 뭐뭐 안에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en 이 말을 씁니다. 그래서 구름 안에서, 구름 안에서, 구름으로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이 구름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의미가 뭘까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자기들 스스로 갈 길을 알았었나요? 몰랐었습니다. 모세가 알았나요? 몰랐었어요. 그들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현현이 있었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고 계시다는 걸 나타나여 보여주는 걸 현현한다고 하는 건데, 하나님의 현현이 구름 기둥, 불 기둥인 거 여러분 아시죠? 구름과 불로 그들을 인도하셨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에게 찾아오셨을 말하는 거고, 하나님이 구름으로 하나님이 불로 그들을 인도하고 계심을 알려주는 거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이었잖아요. 그래서 낮과 밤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에 의해서 그들이 인도함을 받고 출애굽을 하죠. 결국 사망, 열 가지 재앙이 있는 그 사망의 도성에서 그들이 나오죠. 거기를 애굽이라고 합니다. 거기를 또 어디라고 해요? 요한계시록 십일 장을 보시게 되면 우리 주를 죽인 곳 바로 애굽, 소돔이라고 하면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요 애굽이라고 하는 그곳이 어디에 사실? 우리 예수님을 죽인 곳은 바로 애굽과 같은 예루살렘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예루살렘과 애굽은 반드시 성도들이 출애굽을 해야 될 곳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성도들은 그와 인간들이 만드는 그와 같은 거짓된 성전이 있는 애굽, 신전이 있죠. 예루살렘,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우상을 섬기고 있는 그런 신전이었죠. 거기서 내 백성은 나오라는 거예요. 그게 출애굽이에요. 그래서 바벨론, 요한계시록 십팔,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장에 가면 내 백성은 거기서 잠깐만 나오라고 하시는 게 출애굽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럼 출애굽은 누가 일으켜 주세요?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주인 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잖아요. 모세가 하는 게 아니고 그 하나님께서 인도해 내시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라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내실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 세상의 환난 가운데 빠지지 않게 하고요. 이 세상이 지향하고 있는 그들의 길로 가지 않도록 하고요. 오히려 홍해를 마른 땅, 육지로 만들어서 걸어가게 하시는 우리 주님이 구름 안에서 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름 안에는 무지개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요. 무지개 언약이 바로 그거예요. 물로 더 이상 심판받지 않게 하시겠다. 약속한 대로 그 앞에 홍해라는 물이 있었지만 그걸로 심판받지 않고요. 심판은 받을 자들이 받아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그 안으로 들어왔다 그 물로 심판받잖아요. 그러나 그 구름 안에 있었던 무지개 언약, 영원한 언약, 바로 노아에게 주셨던 그 언약을 셈을 통하여 계속해서 언약을 붙들고 살아가는 언약의 백성들, 약속의 백성들은 그 구름으로 이 땅에 오시는 그 구름 안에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무지개 언약, 영원한 언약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그 새 언약의 주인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받게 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이라는 멸망당하는 사람들이 만드는 도성에 갇히지 않게 되고요. 하나님의 영원한 처소가 되어서 그 나라로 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인자가 구름 안에서 구름으로 온다는 거예요. 구름 타고 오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이런 본문을 아직도 구름을 타고 오실 그리스도를 기다리려고 하죠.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구름 타고 오시는 분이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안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 들어오시는 분입니다. 아멘 되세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도우심과 깨우침으로 깨달아 주시는 도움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안에 생명의 주가 되어 들어오시는 거예요. 들어오셔서는 구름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구름으로 노아에게 무지개 언약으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결단코 멸절당하지 아니하리라, 결단코 물로 홍수로 다 심판받지 아니하리라, 그 약속을 얻고 그 약속을 믿고 그리고 그들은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을 보는 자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가 아니라 구름으로 우리를 찾아오셔서 말씀으로, 언약의 말씀으로 찾아오셔서 그리고 어떻게 하세요? 우리를 출애굽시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은 단순히 애굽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거짓에서부터 나오는 거고요. 거짓된 가르침들에서 나오고요. 그런 종교적 시스템에서 우리가 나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고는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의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이런 일이 시작됐는데 왜 머리를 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 오시는 걸 보라고 머리를 들라고 하는 걸까요? 그러면 속량이 가까운다. 속량이 우리를 구원해 내시는 것인데 당신이 우리에게 대속물, λύτρον이라는 말을 쓰는데 대속물로 우리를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섬겨주신다고 하죠. 인자는 죽기까지 너희를 대속물로 죽여 내, 내어주기까지 우리를 섬겨주신다고 하잖아요. 그때 쓰는 게 이 속량이에요. 우리에게 대속물이 되어 오셔서 우리에게 하신 일이 뭡니까? 우리를 구원하여 당신의 백성 삼으신 것이죠. 이게 우리에게 뭐예요? 영광이에요. 그 영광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홍해도 갈라지는 거고요. 마라의 쓴물이 샘물이 되고 생명수가 되게 되는 거예요. 하늘에서 메추라기가 내려오고 만나가 쏟아지는 역사, 반석이 터져서 물을 내어주는 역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임하는 거예요. 그들이 바로 구름 기둥으로 인도함을 받고 가는 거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에게는 어떠한 것도 해함을 줄 수 있는 것이 있을 수가 없고요. 그들 앞을 가로막을 수 있는 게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는 본문의 말씀, 말씀을 하나 보시면은 아, 베드로전서 사 장, 베드로전서 사 장, 사 장, 오 장입니다. 오 장 사 절 한번 보세요. 우리 주님을 따라가는 그 양들의 목자 되신, 그래서 출애굽을 할 때 모세가 앞에서 목자처럼 지팡이를 들고 나가잖아요. 그 뒤에를 다 누구라고 하는 거냐? 이스라엘 백성들 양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앞에 있는 분을 누구라고 하냐? 참 우리의 목자장 되시고 여호와는 목자이시냐 할 때 그 목자이신 여호와 하나님, 우리의 목자장 되시는 여호와 이름으로 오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따라 나가는 자들, 그들이 바로 출애굽하는 자들인 거예요. 그 양 무리를 놓고 이 절부터 볼까요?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 무리를 억, 아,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취하지 않도록 하라. 사 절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바로 시들지 않는 영광의 관을 목자장 그리스도 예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넘겨주시겠다는 거예요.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그가 구름으로 오실 때, 그가 우리를 출애굽하여 양무리를 인도해 나가실 때에 그렇게 따라오는 모든 당신의 백성들에게 뭘 주신다? 바로 면류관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를 들어라? 너희의 그 머리를 들어라. 왜? 머리를 숙이고 있으면 어떻게 줄 거예요? 왕이 면류관을 하나 올려주려고 하는데 숙이고 있으면 어디다 줄 거냐고. 등에다 올려줄 거예요? 뭐 던져놓을 거예요? 아니죠. 받으려면 머리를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머리에 씌워주는 그 영광, 그 권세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그래서 우리가 담대해지는 거예요. 이 말씀 때문에. 우리는 애굽 백성들처럼 물속에 빠져 죽어 갈 자들이 아니라 이미 빠져 죽어 있는 우리의 영혼을 건져내려 오신 주님의 손에 낚아채져 있는, 그래서 출애굽을 하고 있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함을 받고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입니다. 이들이 바로 교회이어야 되고요. 이들이 바로 교회에서의 삶을 온전히 살아내야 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들은 더 이상 그들을 해할 수 있는 어떤 것이 있지 아니함을 알기에 장차 그들에게 있을 수 있는 여타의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박해를 두려워하지 않게 돼 있어요. 생명을 갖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서머나 교회를 향한 예배소, 계시록에 있는 말씀 이 장을 보시게 되면 이 장 십 절에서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너희에게 주노라. 바로 우리의 머리에다가 그 영광의 면류관을, 그 스테파노스라는 그 면류관을 씌워 주시려고. 근데 그 면류관은 누가 받느냐? 생명의 주인이 주시는 면류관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 관을 생명의 면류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면류관을 우리가 쓴다는 건 진짜 우리가 거기다 면류관 쓰고 안 쓰고 문제가 아니라 내게 이제 생명이 있음을 알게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그게 생명을 주는 면류관이요. 그 목자장이 우리에게 씌워주는 관이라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교회가 받아야 될 관인 거예요. 우리 교회는 그 생명의 주 그리스도 예수를 우리 안으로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가 우리에게 내주는 생명의 면류관을 번쩍번쩍거리는 것을 이 세상에 알지 못하는 빛을 발하면서 살아가는 자들이잖아요. 그래서 씌워진 자들만 알게 되는 거고, 그것을 씌워주신 분만 누가 썼는지를 알고 있는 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쓴 자들을 누구라 하냐? 생명을 가진 자, 고난을 통과하여 사망을 통과하여 둘째 사망을 더 이상 경험하지 아니하고 죽고 살아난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더 이상 받지 아니하리라. 삼 장에 와서도 보시면은 삼 장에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하여서 하시는 말씀에서도 똑같이 십 절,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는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출애굽의 역사를 일으키시겠다라는 거예요. 열 가지 재앙이 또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애굽에서 한 번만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이 땅에 계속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해내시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그 재앙받고 있는 이 세상에 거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 재앙받는 것을 이렇게 보면 내가 저기 있으면 안 되지. 그래서 그 재앙에서 피해 나오도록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재앙 자체를 피하게 한다는 게 아니라 그 재앙에 있으면 죽는 것이니 그 재앙을 성도들은 바라보고 어 내가 저기 있으면 안 되네. 저 땅에 내가 거할 땅이 아니구나. 내가 거할 땅은 재앙이 없는 바로 이 고센 땅이라는 땅으로 내가 가야 되는 거고, 우리 주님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빛을 조명하여 구름으로 인도하여 가고 계시는 당신의 말씀으로 우리를 조명하여 길로 인도해 나가시는 그 길 가운데 내가 서야 되는 거구나 라는 걸 알게 해주는 거예요. 그들이 바로 재앙 가운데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우리 주님으로 나오는 자들이 됩니다. 십일 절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그 면류관을 우리에게 씌워주시는 게 바로 속량해 주신 그리스도만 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죄와 사망의 그 짐에서, 그 사망 자체에서 건져내어 주신 그리스도 예수님만 우리에게 그 일을 이루어내시게 되는 거예요. 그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나타나고 있는 일인 겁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있는 축복의 증거들이에요. 여러분은 그 면류관을 지금 쓰고 계신 줄 알아야 하는 겁니다. 우리 가운데 진짜 무슨 금으로 만든 면류관을 쓰는 게 아니라 생명의 의의 면류관의 주인 되신 목자장 우리 주께서 여러분들에게 인쳐주신 당신의 이름이라는 면류관이 있다니까요. 그래서 십이 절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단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거길 뛰쳐나가서 재앙이 있는 세상으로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이름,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여 주리라. 이렇게 이것을 받은 자들이 누구냐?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말씀을 안팎으로 온전히 다 갖고 있는 이십사 장로, 안에서 봐도 열둘이요, 밖에서 봐도 열둘이요, 그래서 이십사가 되어 있는 그런 장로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들이 사 장 들어가면 어떡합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영과 진리로 참으로 예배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죠. 그때 사 절을 보시면 사 장 사 절에 또 보좌에 둘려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이 금관이라고 하는데 금으로 만들어진 면류관 스테파노스라는 면류관이에요. 이것을 쓰고 있는 이십사 장로들이 그것을 누가 주었는지를 확인합니다. 그것을 주신 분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씌워준 분이, 면류관은 스스로 쓰는 게 아니니까 누구에게 그걸 다시 돌려주면서 누가 이것을 주셨는지 확인하는지를 십 절에서 말해줍니다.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아 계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들이 지금 쓰고 있는 그 면류관 스테파노스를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기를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그들에게 당신이 주신 의와 그리고 생명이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갖게 됐음을 그 면류관이라는 말을 가지고 확인해 주는 거예요. 면류관은 누가 쓰죠? 아무나 안 씁니다. 대신들은 면류관 같은 거 안 써요. 오직 왕만 쓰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서에서 뭐라고 합니까? 너희는 왕 같은 대제사장이요, 족속이 하나님의 나라의 소유라고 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십사 장 보시게 되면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아버지의 이름을 쓰고 있는 속량함을 받은 성도들이 있어요. 그래서 머리를 들라, 그 속량이 가까웠다 그랬잖아요. 오늘 본문에서. 그 일을 이루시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 일을 다 이루시고는 그것을 받을 자들, 그들을 향하여 삼 절 이하서부터 말씀합니다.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누구들이요? 십사만 사천이 근데 누구래요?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요, 새 노래를 할 줄 아는 자들이래요. 새 노래를 주셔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속량이 이루어지게 하는 거죠. 우리에게 새 노래 그리스도 예수님이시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속량함을 얻게 됐을 때 이들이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예수 어린 양을 따라가죠. 그래서 사 절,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더라. 그래서 오늘 본문에 머리를 들라 속량함이 가까웠느니라. 나에게 속한 자들에게 내가 머리를 들게 하여 그들 위에 내가 면류관을 써줄 거야. 죄인들은 머리를 숙이고 있습니다. 그 왕 앞에서, 그 재판장 앞에서 함부로 고개를 들지 못합니다. 눈이라도 마주치면 괜히 나에게 형량이 더 올라갈까 두렵게 되겠죠. 그러나 죄와 사망의 법에서 자유케 되며 생명의 은혜의 안으로 들어온 사람들은 그들을 그렇게 만드신 그분을 바라보고 싶어지겠죠. 나를 당신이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당신이 누군지 내가 두 눈으로 내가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와 얼굴을 맞대며 눈을 맞대며 머리를 들게 되는 거예요. 그때 머리를 들게 해주신 그분의 손에 의해서 여러분들의 머리 위에 하나님의 면류관이 씌어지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입에는 거짓이 없고요, 흠이 없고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하였기 때문이죠. 이들을 향하여 같은 십사 장 십사 절에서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이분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머리에 그 금면류관을 쓰고 계시죠. 그 면류관을 우리에게 내어주시는, 우리도 그 면류관을 쓰게 해주시는, 그래서 우리도 그 영광 가운데 거하게 해주시는 그들이 다 누구냐? 그걸 쓴 자들이 바로 속량함을 입은 자들이요. 그 속량은 바로 출애굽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속량은 어린 양의 피에 쏟아 부어짐과 그리고 그 피가 마치 노아의 방주의 안팎으로 발라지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이 새로운 성전, 바로 이 하나님의 방주가 되어 있는 그 성전들의 안팎으로 발려지는 속량함이 일어났기 때문인 것이죠. 그들에게 이와 같은 영광의 역사가 있음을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는 거짓된 그곳에 있지 마라. 거긴 재앙받을 것이다. 너희의 조상들에게 애굽에서 그 열 장을 하나님께서 열 개의 재앙을 보게 해주셨던 것처럼 너희 이 땅 바로 이 예루살렘에도 재앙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도 재앙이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곳에 거하지 말아야 함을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이 내놓는 그 가치관을 쫓아가는 자들이 아니에요. 미국이란 정부가 말하는 것도 어떤 정부가 말하는 것도 그걸 쫓아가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곳으로부터 구별되어 하나님의 나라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의 나라, 그 왕국 안에 거한 주의 백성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담대해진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이라는 나라에 속한 자들이 아니에요. 오직 어린 양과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더라. 그가 들고 계신 예리한 낯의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인 것을 여러분 꼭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인자가 구름 안에서 오셔서, 구름으로 오셔서 우리를 출애굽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목자이심을, 그 지팡이를 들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선한 목자이심을, 그때 우리는 그로 말미암아 속량을 받아 영광 가운데 들어가고 있는 자들임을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보실 수가 있어야 돼요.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때 우리에게는 심판이 있지 않고 영광이 있을 뿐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저희들은 주께서 들려주셔야 할 분명한 생명의 말씀을 반드시 들어야 할 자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들려주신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이며 우리를 주님의 거룩한 자들로 삼으신 거룩한 생명의 말씀을 들려주셨사오니 이 말씀대로 저희들이 다 그렇게 지어져 가고 있는 줄로 믿사옵나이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